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중국의 두 바둑 신의 대결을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둑의 전설이죠. 백수 앞을 내다본다는 이창호 구단. 그의 전성기 시절에 중국 선수들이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이창호 구단 한 명을 이길 수가 없었죠. 그는 인간이 아니다. 신계의 바둑의 수를 보여준다. 그래서 이창호는 바둑의 신이다. 이렇게 모두가 인정했었는데요. 그의 전성기는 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초반이었는데요. 그 당시 바둑 인공지능이 있긴 있었어요. 저도 어렸을 때 둬봤던 기억이 있는데 인공이 진짜 약했거든요. 완전 초하수였고 프로를 이기는 인공지능이 이렇게 금방 나올 줄은 그때는 상상도 못했었죠. 자, 그리고 오늘 이창호 구단의 상대는 중국에서 인공지능 논란의 주인공이었던 선수죠. 동료 기사들이 리쉬안하오는 바둑의 신이어서 우리가 절대 이길 수가 없다 라고 하기도 했는데요. 두 선수가 다른 의미의 바둑 신이지만 어쨌든 신들의 대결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결 이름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오늘 보여드릴 대국은 2020 삼성화재배 32강전입니다. 이 대국이 현재까지 두 선수 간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둔 대국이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두 신의 바둑 대결 함께 보시죠. 이 바둑은 리쉬안하오가 흑이고 이창호 구단이 백입니다. 제한 시간은 각자 2시간 60초 초읽기 5회가 주어지고요. 이 바둑이 2020년 10월에 두어진 대국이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두어졌어요. 이때도 코로나가 꽤 심했죠. 흑이 여기를 갈라치니까 백이 여기를 다가왔습니다. 여기서 보통 흑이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두 칸을 벌려서 안정을 취하는 거죠. 하지만 리쉬안하오는 여기를 두지 않았습니다. 바로 하변을 갔는데요. 이 자리도 아주 좋은 자리예요. 흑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혹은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은 백한테 여기를 맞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 이게 흑이 한 칸 굳힘이다 보니까 나중에 계속해서 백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가 있죠. 그러면 흑의 귀가 다 깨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리쉬안하오는 여기서 이 자리를 갔는데요. 과연 인공지능은 어떤 자리가 더 좋았다고 할까요? 함께 보시죠. 네, 인공지능은 흑이 이렇게 좌변을 차지하는 것보다는 하변을 차지하는 게 더 좋다고 하네요. 1순위 블루 자리가 이곳이었고요. 그리고 2순위 옐로우 자리가 여기였는데 사실 승률로 치면 똑같네요. 어쨌든 지금 하변을 이런 식으로 차지하는 것은 최고의 자리였다라는 거죠. 자, 계속해서 실전 보면요. 흑이 하변을 차지하고요. 백이 교환을 하고 다가갔습니다. 지금 백이 여기를 두 번이나 왔는데 흑이 또 손을 뺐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이창호 구단이 계속 가지 않았습니다. 핫쭈그리! 그럼 나도 손 한번 빼야겠다 하면서 하변을 갔고요. 그랬더니 리쉬안하오가 여기를 붙여가면서 타개를 시작하는데요. 이 장면이 일단 이 바둑의 첫 번째 하이라이트고요. 자, 이 하이라이트를 보기 전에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으실 거예요. 도대체 왜 프로연우는 저 마스크를 쓰고 해설을 하고 있나? 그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마스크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짜잔! 바로 플로우 마스크예요.
예쁘죠? 제가 쓰고 있는 게 플로우 마스크의 엔젤핏 마스크인데요. 엔젤핏만의 특징이 바로 요 날개 디자인이에요. 이름처럼 딱 천사 날개 모양이죠? 플로우 마스크는 국산 프리미엄 원자재로 만든 숨쉬기 편한 KF94 마스크인데요. 저도 실제로 써보고 좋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어제 카페에서 작업하면서 하루 종일 쓰고 있었는데 진짜 안 답답하고 귀도 안 아프고 편했거든요. 엔젤핏 마스크는 한국인 얼굴형을 분석해서 가장 예쁜 라인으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코 지지대가 엄청 안정적이고 안 흘러내리면서 여기 턱선 V라인까지 살려주죠. 제가 마스크 살 때는 그냥 세일하는 거 아무거나 샀는데요. 그래서 막 항상 들뜨고 흘러내리고 엄청 불편했어요. 그런데 이 엔젤핏 마스크를 써보니까 확실히 다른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어밴드도 신축성이 좋아서 저 하루 종일 쓰고 있었는데도 귀가 안 아팠어요. 그리고 색상도 6가지로 다양해요. 지금 쓴 건 로열 베이지인데요. 튀지 않고 무난하게 얼굴을 밝혀주는 색이어서 예쁜 것 같아요. 또 화사한 뮤즈 핑크 컬러랑 글로시 코랄도 있어요. 이런 밝은 색 마스크는 얼굴도 환해 보이고 기분 전환도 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튀지 않는 모노컬러 라인으로는 뮤트 그레이와 젠틀 블랙, 스노우 화이트가 있고요. 어린이용에는 귀여운 큐피드 옐로우 색상도 있어요. 어린이가 아니어서 확실히 좀 작네요. 그리고 플로우 마스크의 장점이 사이즈가 다양하다는 거예요. 아이들 사이즈부터 성인용 사이즈까지 총 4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얼굴형에 딱 맞게 고를 수 있어요. 플로우 마스크는 식약처와 전문기관에서 품질 안정성을 다 검증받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쓰실 수 있고요. 생산부터 제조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100% 국내 생산 마스크예요. 그리고 남성분들을 위한 쉴드 마스크도 있는데요. 엔젤핏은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여성분들이나 아이들이 쓰기 좋다면 이 쉴드 마스크는 4번 꺾인 직선 라인으로 날렵한 턱선을 만들어주는 시크한 느낌의 마스크예요. 색상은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베이지, 화이트, 그레이, 블랙 이렇게 4가지가 있고요. 사이즈도 4가지로 폭넓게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이게 사이즈가 L이어서 좀 크긴 한데 어때요? 제 턱선 날렵하고 시크해 보이나요? 마지막으로 가장 기본적인 새부리형 플로우 마스크도 있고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세 가지 모두 다 품질과 기능은 똑같아요. 취향에 맞게 골라 쓰시면 좋겠죠. 플로우 마스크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가능한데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스토어 주소 남겨줄게요. 예쁘고 편한 마스크로 플로우 마스크를 강력 추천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리쉬안하오가 여기를 붙여간 상황입니다. 백이 젖혀가야겠고요. 늘고 늘어갔습니다. 여기서 이 한 칸 띈 수가 재밌는 수예요. 이 수의 의미는 백한테 여기를 나와서 끊어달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흑이 이곳을 끊는 게 좋습니다. 백이 여기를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렇게 쭉 밀어놓고 여기를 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럼 백의 입장에서는 이곳을 막고 싶은데 근데 이게 백의 무리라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백을 돌리고 나서 늘면 백이 포도송이가 돼가지고 이 바둑은 백이 곤란해집니다. 자, 그래서 흑이 여기 나갔을 때 백이 이곳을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 흑이 잡는 순간 이 흑은 거의 완생이 됐고요. 그리고 백의 두터움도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아요. 이 흑 한 점이 있어서 나중에 활용당하는 맛도 있고요. 그래서 승률을 보시면 백이 45%로 흑이 약간 유리하다고 나오죠. 그래서 실전에 이창호 구단도 이곳을 바로 끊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먼저 내려갔습니다. 이수의 의미가 또 있어요. 이수는 너가 귀를 살 때 그때 나와서 끊겠다는 건데요. 이제는 좀 달라요, 얘기가. 여기를 이렇게 끊었을 때 똑같이 되죠. 하지만 지금은 여기를 막아갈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된다고 했을 때 이제는 완전 스토리가 달라요. 천국과 지옥인데요. 지금은 흑이 지옥이 됐습니다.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이렇게 돌려가지고 또르륵 해서 다 먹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쵸? 이거는 흑이 폭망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창호 구단의 의도인데요. 여기서 리쉬안하오가 이것을 받지 않고 여기를 먼저 활용을 해갑니다. 여기서 말이죠. 이창호 구단이 기회가 왔어요. 사실 이수는 선수라고 보고 둔 거예요. 백이 받아줄 줄 알고 뒀는데 여기서 백의 기회는 바로 그렇죠. 귀를 공격을 가는 거예요. 자, 공격을 가면요. 흑이 여기를 막을 때 치중을 갑니다. 이 흑이요. 못 살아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 공격을 가면 넘어간다고 하더라도요. 백이 이런 식으로 붙여갔을 때 굉장히 피곤합니다. 만약에 흑이 여기를 두면은 귀가 너무 크죠. 그리고 흑이 만약에 여기를 받으면 이걸 활용을 해놓고 여기를 뛰어가면 지금 이 흑이 사활이 걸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흑이 대책 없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창호 구단은 여기서 그냥 받아갔고요. 리쉬안하오가 잽싸게 이곳을 밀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찔러가고요. 여기서 말이죠. 흑은 A로 막는 게 좋을까요? B로 가볍게 뛰어가는 게 좋을까요? 이 장면에서는 A로 막아가는 게 더 좋았습니다. 막아가고서 여기에 약간 활용을 만들어 놓고요. 이 자리를 붙여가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백도 여기가 다 자충이 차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흑을 타개하는 게 좋았다라는 거죠. 하지만 리쉬안하오 선수가 여기를 뛰어갔고요. 여기서도 백은 이곳을 먼저 찔러가고 찔러가는 게 정수였는데요. 근데 일단 그냥 끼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모양의 급소는 이곳입니다. 이곳을 누가 차지하느냐. 이게 중요한데요. 리쉬안하오도 여기를 끝까지 안 둬요. 그냥 늘어가고요. 또 백도 여기를 와야 되는데 밀어갔습니다. 흑이 늘어가고요. 이창호 구단이 결국에는 이 자리를 왔어요. 자, 여기서 보통 사람의 감각이라면 이 자리를 막아가는 게 감각이죠. 이렇게 연결해서 세 점을 살리는 게 보통 사람의 감각인데 리쉬안하오가 여기서 화려하게 검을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수가 여기를 붙여가는 수였는데요. 백이 약간 여기 약하지 않나요? 하면서 백의 약점을 찔러가고 있는데요. 자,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받아갔고요. 쓱 찌르고 여기를 갑자기 끊어요. 그러더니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 이 수의 의미는 백한테 막아달라는 거죠. 막으면 단수치고요. 단수치고 여기를 쳤을 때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이거는 축이라서 백이 잡혀버리죠. 이러면은 백이 폭망이죠. 돌을 바로 걷어야 돼요. 자, 여기를 붙였을 때 사실 리쉬안하오가 이렇게 두는 거는 화려하긴 하지만 별거 없는 수였어요. 여기서 백이 제대로만 받으면요. 백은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이렇게 막는 수가 있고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요.
막는 것보다는 이쪽으로 나오는 게 더 좋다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나와서 흑이 연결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늘어가면 지금 이 흑 두 점도 굉장히 다쳤고요. 이 흑이 전체적으로 못 살아있기 때문에 백이 귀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뭐 나쁘지 않다는 거죠, 백이. 하지만 실전에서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막아갔고요. 그랬더니 이렇게 되면서, 하지만 뭐 백도 이거를 잡을 수가 있어요. 흑이 잡고 백이 이 세 점을 잡고요. 막아가는 건 선수고요. 자, 일단 이 바둑의 1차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현재 상황은 흑이 이 백의 귀를 깼지만 백도 좌변을 잡았고요. 또 하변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이 바둑은 지금 호각인 상황입니다. 지금부터가 또 승부라는 거죠. 자, 여기서 제가 두 가지의 선택을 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눈목자로 두면서 흑의 진영을 키워가는 수, 혹은 상변을 젖혀가는 수, 이 두 가지 선택 중에 여러분은 어디를 두고 싶으신가요? 여기서 리쉬안하오가 선택한 수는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근데 사실 인공지능이 추천한 수는요, 바로 이곳을 젖혀가는 수였어요. 젖혀가는 게 블루죠. 원래 리쉬안하오가 블루맨인데 이곳에서는 블루를 놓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평범한 수 같고요. 이게 오히려 인공이 추천할 만한 수인데 리쉬안하오가 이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최대한으로 나의 모양을 키워가겠다라는 거죠. 들어올 테면 들어와라. 한번 나의 공격력을 보여주겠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랬더니 이창호 구단이 귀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붙여가면서 삭감을 또 갑니다. 가고 늘어가고요. 끊어갔습니다. 지금 흑은 중앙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앙을 최대한 막고 있어요. 늘고요. 중앙을 계속해서 두텁게 만들고 있죠. 만약에 여기가 이런 식으로 다 집이 되면 흑집이 너무 크겠죠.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특공대를 투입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요거 하나 교환을 해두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간수 블루 스팟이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블루 스팟. 현재 백이 53% 나오고 있고요. 막상 막하인 상황이에요. 자, 이 자리가 이 바둑의 승부처예요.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이창호 구단이 여기를 들어갔는데요. 여기서 리쉬안하오가 어떻게 둬야 되지? 그러니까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흑이 선택권이 좀 많거든요. 일단은 하변에서 젖혀가면서 흑이 좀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여기서 흑이 뭐 내가 너를 잡을 거야 막 이런 건 아니고 중앙을 흑은 두텁게 하겠다는 생각이에요. 여기도 선수죠. 지금 흑이 중앙이 굉장히 두터워지고 있죠. 자, 여기까지 교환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리쉬안하오가 손을 우변 쪽으로 돌립니다. 흑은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이곳 A로 치받아가는 수, B로 길을 막는 수, 아니면 C로 날일자를 씌워가는 수, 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디를 두고 싶으신가요? 자, 여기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는 사실 A인데요. 이렇게 치받아 가는 수. 흑이 이렇게 치받으면 백이 늘고요. 백은 날일자로 걸칠 때 흑이 귀를 붙여놓고 이렇게 백을 계속해서 압박을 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요. 지금 굉장히 미세한 상황이고요. 또 끝내기가 아주 중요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리쉬안하오는 A를 두지 않았습니다. C는 어떨까요? 사실 C는 최악의 수예요.
왜냐면 백이 여기를 이렇게 밀어간 다음에 여기를 단수치고 이렇게 가면 너무 쉽게 흑 진영을 다 깨고 백이 살아버리는 거죠. 사실 A도 나쁘지 않은데요. 실전에서 리쉬안하오는 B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가 엄청 중요해요. 이창호 구단이 이 장면에서 이곳을 막아갔는데요. 이 자리가 선수였다고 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아가면 이 흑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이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백이 이런 식으로 나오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백이 여기를 막아간 곳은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리쉬안하오가 이걸 눈치채고 여기를 막아가면서 하하, 여기 다 이제 내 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실전에서 내가 선수인 줄 알고 뒀는데 상대방이 내 수를 손 뺄 때 진짜 가슴이 철렁하거든요. 아, 이게 선수가 아닌가? 혹시 그럼 망하는데 바둑? 이렇게 돼버려요. 막 마음이 막 급해져요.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백이 이 좌상귀의 흑 귀를 괴롭혀서 뭔가 한 건을 해야 돼요. 아니면 지금 백이 우변에 들어갔던 게 다 잡혔기 때문에 손해가 굉장히 크죠. 자, 그래서 이창호 구단도 공격을 해갑니다만, 하지만 리쉬안하오가 이것을 막아가니까 더 이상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여기를 진짜 잡으러 가고 싶은데 흑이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있어요. 붙여서 이렇게 둬버리면 백이 여기를 막는다고 하더라도 여기 미는 게 선수고요. 이렇게 퐁당퐁당 도망가 버리면 여기에 또 흑이 있기 때문에 이 흑이 잡힐 돌이 아닙니다. 자, 조금 더 보면요. 여기서 또 뛰어가더라도 이렇게 그냥 쭉쭉 밀어버리면 백이 막을 수가 없죠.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나가는 순간 이 흑은 완생이 돼요. 자, 보시면 승률도 흑이 78% 정도 나오고 있죠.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약간의 착각이 있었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당황한 이창호 구단이 일단 여기서 여기를 나와 끊고요. 이게 시간 연장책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귀를 붙여갑니다. 여기서 선수를 해놓고 잡으러 갈 수 있지 않을까 한 건데 아직도 잡으러 갈 수는 없습니다. 백돌이 하나 더 필요해요. 그래서 백이 여기를 뒀는데 리쉬안하오가 또 잽싸게 여기를 막아가지고 살아버리니까 이 바둑은 여기서 흑이 편해졌습니다. 이 이후에도 계속 두긴 했는데 결국엔 흑이 6집 반을 거두었습니다. 리쉬안하오가 이 바둑을 승리하면서 삼성화재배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리쉬안하오 대 이창호 구단 유일하게 둔 대국을 한번 보내드렸고요. 영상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